에 나가면 떨려서 연습한 것만큼 잘 못하는데 언니는 시합 나가서도 실수도 하나도 안 하고 잘하니까 어떻게 하면 안 떨리고 그렇게 잘하는지 궁금하고, 그리고 힘들 때는 어떻게 그걸 이겨내는지 그게 궁금해요.
어, 저도 처음에 시합 나가서 정말 떨기도 많이 했고요. 뭐 시합 작품 순서를 까먹은 <laughs> 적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이제 점점 크다 보면서 또 경험이 쌓이면서 또 선생님이랑 함께 열심히 하다 보면 그런 점들은 자연히 극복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또 힘들어도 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.
시합 때 리본이 끊어진 적이 있는데 언니는 리본이 끊어졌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어, 뭐, 그러니까 뭐 당황스러운 점도 있었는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그래도 끝까지 연기를 마치려고 노력을 했죠.
오 학년 양수정이라고 하는데요. 그 저는 유연성 할 때 맨날 우는데 언니는 한 번도 울어본 적 없어요.
그러니까 뭐 저도 <laughs> 어렸을 때도 스트레칭 하거나 이러면 너무 아파서 뭐 엉엉 울기도 했어요. 그리고 또 지금도 가끔 힘들거나 안 될 때 그러기도 하니까 <laughs> 또 그래도 아무리 힘들어도 우는 것보다는 또 웃는 얼굴 연습하면 더 잘 되니까 또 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언니도 운동할 때 끊고 싶은 적이 있었어요?
그러니까 뭐 운동을 하다 보면 힘들어서 또 그만하고 싶었던 적도 있었는데 그래도 어, 제가 이 운동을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힘들어도 참고 이겨냈던 것 같아요.
리듬 체조 하면서 좋았던 적이 언제였어요?
리듬 체조를 하면서 또 가장 행복한 순간은 제가 이제 시합에 나가서 정말 완벽하게 또 제가 연습한 만큼 보여줬을 때 그 순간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
기구 중에서 무슨 종목이 제일 좋고 어려워요?
어, 뭐, 수구 같은 경우에는 그 항상 프로그램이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또 좋아하는 종목이 다른데 그래도 제일 어려운 종목은 아무래도 곤봉인 것 같아요.
리듬 체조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?
아, 리듬 체조는 여섯 살 때부터 이제 취미로 처음에 시작을 하다가 또 제가 계속 하고 싶어서 또 선수 생활까지 했어요. 어, 선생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초등학교 한 이, 삼 학년 때 또 처음 뵙고 맨날 뭐, 울, 뭐 징징대기도 하고 <laughs> 또 그랬었는데 또 벌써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인 것 같아요. 근데 항상 뭐 고맙게 생각하고 또 보고 싶어요, 선생님. <laughs> 이렇게 편지도 써주고 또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<laughs> 고맙고 또 런던 올림픽에서 언니 열심히 할 테니까 꼭 지켜보고 또 응원도 열심히 해줘.
학교 한 번만 꼭 와달라고 하던데.
네, 뭐 나중에 올림픽 끝나고 또 시간도 있고 할 때 꼭 찾아갈 테니까 그때 보자. <laughs>
원장님 화이팅!